지금처럼 신축 사업성이 나오기 힘든 시기는 반대로 부지를 저렴하게 매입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건축 사례집을 이렇게 만들어 놓았는데요. 저희가 밸류업을 했던 부지의 과거와 현재 모습, 그리고 건축 과정과 exit 과정 등을 자세하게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일은 건물주 내건주 정이사입니다.
권 대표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학동역에 나왔습니다. 굉장히 좋은 신축 부지가 나왔다고 해서 급하게 나와봤는데요. 대표님, 어떤 매물이죠?
네, 건축비 상승과 신축 빌딩의 급매성 거래로 아, 신축에 대한 기대감이 많이 없어진 요즘입니다.
음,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신축에 대해 관심을 가져야 하는 이유와 아, 신축 시 중요한 요소인 일조권 제한, 그리고 보너스 느낌의 고저찬을 이용한 설계 등 이에 대한 모범 사례가 있어서 매물과 함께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신축할 부지를 선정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어떻게 하면 더 많은 면적을 찾아 먹을 수 있을까 어, 인데요. 오늘은 이와 관련된 내용을 설명해 주신다고 하니 어, 더욱 어, 기대가 됩니다. 빨리 현장에 가보실까요?
네, 네,
가시죠. 건축하기 좋은 부지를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어, 바탕이 되는 어, 입지가 더 중요하잖아요.
네.
오늘 매물 입지는 어떤가요?
네, 오늘 가고 있는 현장은 칠 호선 학동역 도보 삼 분 거리의 초역세권입니다. 강남에서 역세권은 아, 기본적인 업무 시설에 대한 수요가 보장되는데요. 아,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어, 중소형 사무실에 대한 수요가 많고 가구거리 부근이라 가구 및 건축 자재 관련 업체의 수요가 많은 곳이어서 아, 신축하셔도 공실 리스크가 더더욱 낮은 지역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장에 다 왔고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이 건물입니다.
이 건물 딱 봐도 어, 길에서 흔히 보는 다가구 건물 같은데 건축 개요는 어떻게 될까요?
네, 우선 대지 면적은 오십칠 점 구구 평이고요. 아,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삼 층 규모로 연면적은 백사십오 점 사일 평입니다. 아, 여기는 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접근도로는 육 미터, 사 미터 북동 코너인데요. 아, 신축을 하시게, 하시게 된다면 법정 상한 건폐율은 오십 퍼센트, 용적률은 이백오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입지는 설명을 해주셔서 알겠는데 이곳이 신축하기 좋은 이유는 뭘까요?
그 첫 번째 이유는 여기가 육 미터, 사 미터를 접하는 북동 코너라는 점입니다. 건축 설계 시 인접 대지와의 거리를 고려해야 하는 일조권 제한이 있는데요. 일조권 제한은 북쪽으로부터의 이격거리가 핵심인 만큼 접하는 도로가 북쪽에 있느냐 어느 정도 거리냐에 따라 건물의 최유효 설계가 여부가 결정됩니다. 이곳은 보시다시피 정북 방향이 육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기에 건물의 전면부가 꺾임 없이 최대한 반듯하게 올라갈 수 있도록 설계가 가능한 부지이고 건물의 외형을 최대한 웅장한 느낌으로 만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대지의 고저차를 이용한 설계입니다. 이곳은 현장에서 보는 일 층이 건축물 대장상 지하 일 층에 해당될 정도로 고저차가 높은 곳으로 지하를 세 개 층으로 설계하셔도 실제로는 지하 두 개 층과 지상 한 개 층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밸류업의 사업성을 높일 수 있는 용도 변경과 명도에 관한 사항인데요. 매도인 책임으로 근린생활시설 용도 변경 및 명도가 가능한 만큼 취득세 중과 부담을 덜 수 있으며 명도 비용과 같은 불확실성이 제거되어 빠르게 밸류업이 가능합니다.
설명을 들어보니 입지 좋지, 도로 상황 좋지, 신경 쓸 거 없지, 빠른 공사 가능하지, 정말 가격만 좋다면 최고의 매물이 될 것 같은데 이곳의 매매가와 예상 감정가는 어떻게 될까요?
네, 우선 이곳의 매매가는 육십사억 원입니다. 아, 취득세 중과 없고요. 명도에 대한 불확실성이 제거된 곳으로 대지평당가는 일억 천만 원이며 예상감정가는 육십오억 원 내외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어.
여러 요소를 고려했을 때 아주 괜찮은 가격이라 판단됩니다.
네, 이렇게 매매 금액도 들어봤는데 앞서 말씀해 주신 대지 방향 그리고 레벨 차에 따라 가지고 건물의 모양과 어, 규모가 달라진다.
네. 네.
어, 간단한 것 같으면서도 매우 어렵게 다가오는데 조금 더 설명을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건폐율, 아, 용적률, 아, 일조권 제한, 고저차 등은 모두 건축법에 관한 사항입니다. 영상으로 한 번에 담기는 힘든 내용이라 저희 사무실에 방문하시면 건축 사례집을 이렇게 만들어 놓았는데요. 저희가 밸류업을 했던 부지의 과거와 현재 모습, 그리고 건축 과정과 exit 과정 등을 자세하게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신축하기 좋은 역세권 북동 코너 부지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대표님, 끝으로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네, 훌륭한 입지에 신축하기 좋은 부지를 찾는 것은 밸류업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저렴하게 매입하는 것인데요. 아, 지금처럼 신축 사업성이 나오기 힘든 시기는 반대로 부지를 저렴하게 매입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아, 매도인 분들도 어느 정도 현 상황을 인지하고 있기에 가격 탄력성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신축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공부하신다면 사업성 공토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며 오늘의 부지 또한 적절한 매입가를 추산할 수 있으실 겁니다. 적당한 매입가가 나온다면 저희와 함께 협의해 보시길 바랍니다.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온다 라는 명언이 있습니다. 저희와 함께 조금씩 어, 준비해 나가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건물주를 꿈꾸시는 분들에게 저희 내건주가 있습니다. 함께 가시죠.
감사합니다.